이제 내일 나오니까 한마디씩 해주자.
북이야, 아빠랑 엄마는 별로 떨리지 않아.
별 생각이 없단다.
어. 근데 네가 빨리 나와서 잘 건강하게, 엄마도 건강하고 너도 건강하게 나왔으면 좋겠다.
어떻게 키울 거야?
네가 알아서 크는 거지 뭐. 공부도 잘했으면 좋겠고 다 그렇긴 한데 뭐 그게 내 뜻대로 돼간.
내일 보자. 엄마 아빠가 사랑을 많이 줄게. 인생은 뭐라 해야 되지? 사랑을 아니야.
한 방이야.
사랑의 힘으로 사는 거라 생각해. 엄마 아빠가 사랑을 많이 줄게. 입원실 들어왔어요. 여기 있다가 이제 시간 되면은 수술하러 간대요. 처음에 애기 딱 꺼내면은 너무 쭈글쭈글하고 그래서 원숭이 같다고 막. 그래서 엄마들이 왜 내 새끼인데
막 예쁘지 않대.
뭐 왜 안 이쁘지? 막 이렇다는 거야. 나 엄마가 아닌가? 막 이러면서.
점점 커가면서 예뻐지는 거지.
그래서 아까 잠깐 고민했어. 그냥 보지 말까? 그냥 잘까?
그래서 봐야지. 잘 갔다 와.
응, 동영상이야.
네, 왜냐면 얼굴이 지금 손이 얼굴으로 가고 있어서 할킬까봐.
네. 북이도 잘 자고 있고요. 둘 다 고맙습니다.
와줘서 고마워. 귀여워.
음.
슬슬 마취가 풀리고 있는데 생각만큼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. 여기서 더 아파질런지 모르겠지만 페인 부스터 달고 있어서 좀 효과를 보는 것 같아요, 아무래도.
지금 8시라서 마취는 다 풀렸어요. 아기가 숨 쉬는 게 지금 좀 힘들다 그래가지고 그 산소 탱크 해주고 지켜보고 있거든요. 의사 선생님께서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안심시켜 주시긴 하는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안 나아지면은 이제 큰 병원으로 가게 된다고 하더라고요. 요즘에 그 대학병원 가도 진료가 힘들잖아요. 그래서 아기가 잘 버텨주기를 저희 둘 다 바라고 있습니다. 우리 애기 화이팅! 방금 여기 모래주머니 제거했거든요. 와, 근데 모래주머니 이거 딱 드러내실 때 진짜 아파요. 전 이제 자보겠습니다. 너무 배고프다. 기운이 1도 없다. 마스크 쓰니 나쁘지 않군. 굳이 작명소에 연락해보자.
작명소 여기가 되게 좋은 곳인, 잘하는 곳인 것 같은데 여기 좀 비싸서 탈락이야.
응. 얼만데?
50.
이따 저녁엔 같이 올라가서 볼래? 12시에 볼 수 있을 것 같아? 저까지 걸어가야 되는데?
아, 안 될라나? 아, 진짜 너무 배고파. 이 금식이 참 쉽지 않네. 그러니까 이게 있으니까 공급은 되는데 뭔가 이렇게 이런 데 다 힘이 없어 지금.
영양소는 주는 거지. 배는
핸드폰 할 힘도 없어.
그것 때문에 아닐 것 같긴 한데. 하나, 둘, 셋.
아, 안 올라오죠?
잘 안 올라와지잖아.
어, 됐다.
근데 이게 이러고 있으면은 조금씩 내려가. 어쩔 수
안 아파? 아프지?
응?
아프지?
아니?
안 아파?
막 그렇진 않아.
오씨.
그냥 땡겨줘.
땡기지 마.
어.
빨리 갔어. 됐어. 빨리 갔어. 발 닿았어?
이제 일어날 때 아프대. 무서워.
아니, 어제 봤는데 이렇게 걷는다니까?
12시에 가려면 11시부터 나가야 돼. 그래도 어제 새벽에 많이 꿈쩍꿈쩍 돼서.
나는 와, 대단하다 생각했다니까.
진짜 아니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.
이게 좀 두들겨 봐줄까?
뭐 있다며, 주사기 있다며. 여기가 아파, 여기가.
아, 거기는 못하겠어.
여기가 아파.
허리를 천천히 펴.
앉을래. 좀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.
너무 차가워, 요즘에.
근데 내가 어느 정도 움직이면 소변줄을 빼는 거지?
여기에서 좀만 막 걸어도 빼줄 것 같은데.
응. 다시 해보자.
목표물.
숨이 너무 차.
진짜 완전 딱 일자 됐어. 잘했어.
여기 보여줘.
뿌기와 뿌기의 만남.
응. 아, 어떻게 했더라?
이렇게 네? 물 손에 닿는 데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응.
이따 둘까? 했는데 눌렀는데 안 나오면 아예 꺼진 거지. 아이고 아이고 배 아파. 떠나 옆에.
응.
잘 다녀오셨어요? 아가 이쁘죠?
그 뭐 방구를 껴야 돼요?
그래도 원장님이 아침에 회진하실 때 물 먹고 저녁은 네, 하셨죠?
응. 네, 죽 먹으러 지금 수술 다음 날 12시 40분이에요. 상태가 많이 좋아져서 아까 복도도 걸어다니고 했어요. 애기도 보고 왔거든요. 어제 새벽이 약간 고비였어요. 그때가 좀 배가 많이 아팠는데 무통주사 막 때려놓고 그렇게 잘 보냈어요. 물을 수술 전에 12시간부터 못 먹었고 하니까 목이 너무너무 말라가지고 이제 첫 생명수를 먹고 있어요.
아기가 많이 좋아져서 너무 다행이에요. 강한 여자인 것 같아요. 아, 배 아파. 원장님께서 너무 걱정하지 마라. 좀 자주 있는 일이다 라고 해주셔서 좀 그래도 안심이 됐던 것 같아요.
내일 응원하러 오라는 걸 지금
미음 왜 이렇게 맛있냐? 진짜 맛있어. 양치할 때, 혀 긁을 때 오액하면 배 힘들어가잖아. 그거 할까봐 엄청 조심스럽게 했어.
앞머리 가리마 다지 마. 어쩌다 저래서 오줌 다 줬어.
지금 시간은 5시 58분이에요. 새벽. 새벽에 깼어요. 너무 오줌 매려워가지고. 그래도 어제보다는 훨씬 나아져서 옆으로 돌아 누워서도 자고 무통주사도 한 번도 안 놨어요. 머리를 그냥 감으면 될 줄 알았는데 머리는 감지 말라고 하시네요. 나중에 감겨주신다고.
네네. <laughs> 어때요, 컨디션이?
네, 괜찮아요.
그래. 오늘까지 이제 주사 맞으면 이제 주사는 다 빠질 거예요. 가슴은 아직 아무 변화 없죠.
아직 없어요.
내일 아침쯤 돼야지 유방이 좀 땡땡해질 거예요. 지금 아기를 젖을 물리는 거는 그냥 아기한테 엄마 젖을 각인시키는 습관을 들이는 거지 지금 뭐 젖이 막 나와서 하는 건 아니에요.
네. 사지에 힘이 없는 거는
전체적으로 회복은 좀 시간이 필요해요.
근데 막 이렇게 무리해서 이런 거 하는 것보다는 그냥 기다리는 게 좀
그렇죠. 그렇지, 그렇지. 맞아요. 많이 뭐 운동을 해야지 빨리 회복되는 것보다는 시간이 필요해요.
그래요?
그러니까 때 되면 다 좋아진다는 거죠.
네.
그러니까 좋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허리가 한 번 펴지면은 괜찮아. 한 번 피는 게 힘들어. 아우, 앞머리만 감아도 살겠어요. 나가서 좀 걷고 올게요. 여기 있으면 한 새벽쯤에 항상 수액 갈고 이거 혈압 재러 오시니까 새벽에 아침 일찍 깨요. 그래서 좀 앉아있다가 아침밥 먹고 패딩 오시고 저기 한 바퀴 돌고 애기 보고 그리고 이제 좀 이제 그때부터 쉬어요. 뭐 점심 먹겠죠? 뭐 아무튼 그렇게 어영부영 하면은 <laughs> 되게 바빠요. 저는 여기서 그냥 누워만 있고 그럴 줄 알았는데 뭔가 바빠. 왜냐면 화장실만 가도 오래 걸려서 좀 하루가 그렇게 가는 것 같아요. 제가 여기 시설을 안 보여드렸죠. 저기 이제 들어오는 입구 옆에 이제 화장실이 있어요. 여기 지금 1인용 소파에 앉아 있고요. 그리고 TV 있고 이런 식으로 삥.
공기청정기 있고요. 가습기는 집에서 가져왔어요. 가습기 약간 필수인 것 같아요. 네, 이런 보호자 침대인데 침대랄 것도 없이 그냥 이런 매트에 이불 깔아서 자서 좀 허리가 많이 아플 것 같은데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이제 오늘 수액 줄 뗀다고 하시거든요. 무통주사랑 이거 페인 부스터 다 떼면은 좀 활동도 편해지고 씩씩하게 잘 지내고 있는 산모. 오늘 이번엔 스파게티 나왔어요. 스파게티에도 빠지지 않는 미역국. 유방관리실에서 전화 와가지고 뭐하러 가는지 잘 모르겠지만 다녀올게요. 사육당하는 중. 두유 맛있겠다 근데. 배도
갑자기 왜 그래? 떨어뜨렸구만? 아니야? <laughs> 왜 그래?
후배알이.
머리도 아파?
아니. 저녁 식사 타임. 장어덮밥이래요. 리뷰 올리면 뭐 주신다고 하는데 그게 방수요랑 턱받이인데 저희가 방수요가 아직 없어서 이거 사진 좀 찍어보려고요. 아까 애기 수유실 가서 전 물려보고 왔는데 처음으로 이렇게 가까이서 봤어요. <laughs> 귀엽더라고요. 다른 애기들도 너무 귀엽고 애기들이 다 너무 조그매가지고 브리또 같아요 너무. 그럼 밥 맛있게 먹을게요.
여보세요?
그 수유 쿠션 나눔으로 해가지고 세팅했거든.
어, 수유 쿠션이 있잖아.
수유 쿠션 우리 안 샀잖아. 집에서 쓸 거.
아, 그 유빈네가 준 거 그거 수유 쿠션 아닌가?
아, 그거는 애기 눕히는 거고.
역류방지 쿠션인가? 아.
이가 너무 딱 있네. 지금 아침 7시인데 배고파요. 밥 줘. 자느라 정신이 없어요. 아이고 졸려. 아이고 넘어간다 넘어간다. 오늘의 간식 치즈케이크. 애기한테 한번 물려봤어요. 근데 저도 너무 서툴고 하니까 애기가 안 물더라고요. 어제 시도해봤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오전에 또 물리고 왔는데 또 애기가 못 물어요. 자꾸 자더라고요. 이제 저는 임신 전에는 모유 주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중요성을 막상 아이가 못 먹으니까 속상하더라고요. 초유가 굉장히 좋다는 거는 너무 유명해서 저도 초유는 꼭 먹이고 싶었거든요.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그러고 왔는데 확실히 오후에는 좀 살만해요. 오전에는 배가 아직 많이 아픈데 그래서 오후에는 정상인처럼 걸어 다니고 있거든요. 아까 간식으로 왔던 거 치즈케이크랑 먹고 저는 할 거 없으니까 편집 좀 하고 있으려고요. 심심해서.
내일?
별 생각이 없다는.
어.
관련 영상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뭐 불특정 다수의 뭔가 전문적이지 않아 보이는 영상은 아예 보지 않았고요. 저 이제 정유민님과 하성운님의 삐뽀삐뽀 그 두 분의 영상만 봤습니다. 네, 정말 그 영상만 봤고 다른 뭐 카더라 이런 거는 아예 안 봤습니다. 그래서 무튼 현재까지 저의 행보였습니다. 캥거루 인형들이 막 있네.
지금 다리 마사지기 하려고요. 조리원에서부터는 저 혼자거든요. 남편 이제 일하러 가야 돼서. 그래서 씩씩하게 해볼게요. 네, 내 아들. 그래요. 계속 수발 받다가 혼자 하려면 처음에는 괜히 마음이 그런. 오늘 그래도 실밥 뺐는데 뭔가 속 시원해요. 실밥 원래 내일 빼야 되는데 원장님께서 착각하셔가지고 저 오늘 퇴원인 줄 아시고 오늘 빼주셨거든요. 근데 뭐 상관은 없대요. 근데 실밥 빼는 거 하나도 안 아파요. 다들 실밥 빼는 거를 무서워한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근데 하나도 안 아팠어요. 전 한숨 잘게요.
등의 사법 리스크를 방어하는 방탄 동맹일 뿐이라고 깎아내렸습니다.
오늘 퇴원하는 날이고요. 아침 먹고 있어요. 임신 중에는 이런 증상이 없었는데 제왕절개여도 이게 출산 후에 증상이 생길 수 있다고 하시네요. 의사 선생님께서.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냥 참고 기다리면 점점 괜찮아지려나? 일단은 지켜볼게요. 퇴원 교육 받았는데 이것저것 많이 받아왔어요. 배냇저고리, 애기 로션, 이런 스틱 분유, 기저귀, 분유. 이 병원에선 이걸 먹이고 있대요. 그래서 이거 그냥 하나 샀어요. 좀 싸게 샀어요. 반값에. 기저귀 가방.